자, 오늘 어, 방송 내용은 돌파 매매 계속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신고가 도지 나온 종목과 신고가에서 상한가가 나온 종목 계속 사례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어, 칠월, 팔월에 아주 강한 상승과 계속 돌파가 나오고 있는 한국 비엔씨라는 종목인데요. 어, 지난 시간에 사례로 말씀드렸던 자리들이 기억, 기억나시나요? 도지 나오고 다음날 강한 돌파, 또 도지 나오고 다음날 강한 돌파, 또 한 번 이 장대 양봉 옆에 도지가 나오고 팔월 오일 또 강력한 돌파가 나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볼 사례는 이 신고가 영역에서 이 엄청나게 큰 거래대금 육천억이 넘는 육천억이 가까이 되는 거래대금이 터지고 그날 옆에 단봉으로 거의 도지 형태로 세워놓은 다음 날입니다. 다음 날 또 매매를 하려면 이 종목이 한 번 더 상승하려면 어떤 흐름이 나와야 될까요? 갭상승이 나오거나 또는 갭상승이 없다 그러면 이 전날의 도지를 돌파하는 그런 시세 흐름이 나오면 접근할 수가 있겠죠? 자, 이게 많이 올라서 아, 이제 많이 올랐으니까 이제 더 이상은 안 가겠지. 이게 아니라 신고가, 신고가 영역에서는 주가가 어디까지 갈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이 많이 오른 걸 보지 말고 전일 캔들이 도지였다는 것만 봐주시면 다음날 시나리오대로 다음날 갭상승 나와서 시가 돌파하는 자리, 그 다음에 고가 돌파하는 자리가 나오면 타이밍을 잡아주면 되겠습니다. 이걸 우리가 이만큼 이만 원이 올라온 주식을 여기에서 매수해가지고 장기 투자하겠다, 이 전략이 아닙니다. 단기 매매이기 때문에, 특히나 단기 매매 돌파 전략이기 때문에 오늘 이 가장 중요한 거고, 특히나 아침 시간, 아침 시간에 돌파가 나와서 뭐 양호한 시세 흐름이 나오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이걸 뭐 내가 장기 투자 목적으로 거래하는 게 아니다라는 걸 염두에 두신다면 못할 이유가 없습니다. 더더욱 이런 종목들을 접근해서 좋은 시세를 내 걸로 만들어야 되겠죠? 이날도 마찬가지로 단기간 내에 시가에서 돌파가 나와가지고 이만, 자, 이만 원 초반에서 이만 원에서 이제 돌파가 나왔으니까 목표 가격은 이만 천 원, 이만 이천 원 가격 저항선을 보면 되는데 거기도 그냥 쉽게 돌파가 나와버렸어요. 그러니까 돌파 나올 때마다 어, 이만 천 원, 이만 이천 원 돌파할 때 매수하는 게 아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항상 타이밍은 시가와 작은 고가, 전일 고가가 타이밍이 되는 거고, 가격 저항선, 큰 가격 저항선에 대량의 매물이 쌓여 있을 겁니다. 그걸 돌파하면서 엄청난 거래가 터질 거예요. 여기서도 보시면 삼 분봉인데 백억, 백오십억, 이백억 이런 거래가 뻥뻥뻥뻥 터집니다.
이미 가격이 상당히 올라온 상태에서 돌파 매매는 자칫 추격 매매가 되고 뇌동 매매로 연결될 수가 있습니다. 이건 타이밍이 아니다. 그건 스캘, 스캘퍼의 영역이고, 제가 말씀드리는 돌파 매매는 항상 시가와 고가 돌파, 작은 고가를 얘기하는 겁니다. 또는 전날 도지의 고가 돌파. 이게 돌파 매매 타이밍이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분할 매도해주고 최종적으로 이십이 평 이탈할 때 매도했다고 하면 계속해서 같은 원리죠. 신고가 영역에서 뜬 도지를 기준으로 다음날 이 도지를 돌파하는 캔들이 나오면 내가 시가와 고가 돌파할 때 타이밍을 잡아서 큰 고가, 가격 저항선 돌파할 때 분할 매도해주고 최종적으로 이십이 평 이탈할 때 매도해주면 이 종목으로도 아주 좋은, 이 당일날 만약에 최종적으로 이십이 평을 이탈할 때 매도했다 그러면 무려 십팔 퍼센트 수익이 났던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런 종목이 좀 부담, 신고가 영역에 있는 종목이 부담스러워서 못하겠다 그러면 금액을 줄여서 하면 되겠죠. 뭐, 뭐 천만 원 잡을 거 백만 원만 잡아도 되는 거고. 어쨌든 간에 타이밍을 잡아서 이렇게 큰 시세가 나니까 내가 추격 매수만 하지 않는다 그러면, 너무 비싼 가격대에서만 잡지 않는다고 하면, 어, 꽤 괜찮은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정확하게 시가, 정확하게 작은 고가가 아니더라도 거기에서 뭐 일 퍼센트 조금 더 비싸게 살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큰 추격 매수만 아니라고 하면, 음, 괜찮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사례 보시면 효성이라는 종목입니다. 효성을 보면 신고가는 아니에요. 신고가는 아닌데 이 앞전에 오월 달에 만드는 고가가 있습니다. 신고가 바로 돌파하기 직전의 그림인데요. 신고가 나오기 전에 이십일선 들어와서 얘가 고, 이 별이 하나 떴어요. 별. 항상 신고가 근처에서 신고가 돌파하고 나서의 도지든 신고가 바로 밑에서의 도지든 별이 떴을 때 다음 날을 보자 이렇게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오늘은 그 사례를 주로, 어, 말씀드리는 날이고, 이렇게 도지가 떴을 때 다음 날 음봉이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내려오는 캔들이고, 다음 날 마찬가지로 뭐 저가를 깨고 뭐 월선 이탈하고 이런 것들은 돌파 매매에 전혀 해당이 안 되겠죠. 그럼 어떨 때 돌파 매매가 해당이 될까요? 다음날 갭상승이 나오거나 또는 보합 출발, 보합 출발해서 이 도지의 고가를 돌파한다 그러면 이제 신고가 영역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고, 그렇게 되면 앞에 오월 달에 만들었던 십일만 이천오백 원 고점을 돌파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시세의 흐름이 나온다 그러면 꼭 봐야 되겠다. 분봉에서 보면 파란색이 시가고 시가와 전일 고가가 거의 같은 선상이 있어요. 그래서 시가 나와서 어, 캔들이 세 개가 있으니까 이게 삼 분봉을 보고 계신데 구 분째 그 십 분이 안 돼서 시가를 돌파하는 자리가 나오죠. 시가와 고가가 같이 있으니까 요거에 가장 중요한 타이밍이 되겠고, 조금 더 시가에서 벗어나서 아침에 만들었던 작은 고가를 돌파할 때까지 타이밍을 잡아줘도 문제가 없겠습니다. 그래서 시가 십일만 원 초반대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십만 원대, 십만 원대, 만 원대 주식은 우리가 바로 십이만 원까지 가기는 좀 버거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심, 중심 가격대 한 십일만 오천 원 정도를 목표 가격을 일 차적으로 보고, 거기 돌파해서 매물이 나온다 그러면 분할 매도 일 차적으로 해주고, 또 이십이 평을 이탈 안 하고 가격 저항선 십이만 원을 돌파, 거의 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나왔죠. 그러니까 십이만 원 가격 저항선 돌파할 때 물량이 나올 때마다 분할 매도 해주고, 최종적으로는 이십이 평을 이탈할 때 매도해주면, 아, 이렇게 또 전날 도지가 나온 종목이 다음날 돌파가 나오는 걸 이용해서, 어, 거래했을 때 성공한, 어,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인터파크. 자, 갑자기, 갑자기 뉴스가 나와가지고 갑자기 뭐 매각 이슈가 나오면서 큰 상승이 나왔어요. 그냥 갭상승으로 전일 독, 전일 그 신고가 영역에 들어가 버렸죠. 그런데 당일날 뭐 거래했어도 거래 잘했으면 수익이 났겠지만 어쨌든, 어, 신고가 영역에서 이렇게 큰 별이 하나 떴어요. 아주 이쁜 도지는 아닙니다. 어쨌든 엄청난 거래대금이 터지고 허공에 매달려 있는 도지가 떴어요. 별이 떴어요. 그럼 이 종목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똑같습니다. 전일 도지 우리가 계속해서 했던 시나리오와 똑같습니다. 이 신고가에서 이렇게 또 별이 떴기 때문에 다음날 이 종목을 거래할 수 있는 포인트는 뭐다? 갭상승이 나오거나, 첫 번째 갭상승이 나오거나 또는 갭상승이 없다고 하면 보합 출발해서 만약에 이 고가를 돌파한다, 이 별의 고가를 돌파하는 캔들이 나온다 그러면 신고가 영역이 되는 거죠. 그러면 폭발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고, 거기에 마찬가지로 거래대금이 수반된다고 하면 좀 더 확실한 기준이 될 수가 있겠죠? 자, 다음날 어떤 흐름을 보이는지 보겠습니다. 이, 그 이외의 조건이라 그러면 돌파가 안 나오기 때문에 이 종목을 거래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자, 다음날 보시면 시초가에 갭상승이 나왔어요. 갭상승이, 전일 음봉 종가가 여긴데 시, 조, 시, 당일에 음봉의 시가를 뛰어넘는 갭상승이 나왔고, 그리고 별의 고가를 돌파하는 시세 흐름이 나왔죠. 그러니까 이제 매물대가 없는 구간이 되는 거죠. 전일 엄청난 이 매물을 다 극복해내고서 이제 시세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엄청난 상승이 나오는, 상한가까지 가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거래대금도 전날 거래대금보다 더 큰 거래대금, 거의 일조 가까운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폭등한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분봉을 통해서 어떻게 타이밍이 나왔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갭상승이 칠천이백오십 원, 갭상승이 나오고 칠천이백오십 원, 육십 원이 전일, <clears throat> 전일 고가가 되는데 갭상승 나오면서 바로 고가까지 돌파했어요. 그런데 삼 분 만에 한번 돌파 시세가 나왔는데 바로 가지 못하고 어떻게 됩니까? 시가를 이탈하는 흐름이 나오죠. 그러니까 좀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이십이 평이 계속 지켜주니 파란색 이십이 평이 중요한, 중요한 기준선이죠. 타, 어, 이십이 평이 절대강도 기준이기 때문에 이 이 평을 깨는지 안 깨는지 지켜보고 시가를 돌파하는 자리가 한번 나왔습니다. 이때 타이밍을 물론 잡아도 돼요. 잡아도 되는데 시가를 다시 이탈했기 때문에 이때는 뭐 매도하고 다시 타이밍을 잡아줘야 되겠고, 이렇게 시가에 계속 왔다 갔다 시가에서 들어왔다 나갔다 한다고 하면 시가를 기준으로 타이밍을 잡는 것보다는, 왜냐하면 계속 세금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시가 기준으로 타이밍을 잡는 것보다는 아침에 만들었던 고가를 돌파할 때 타이밍을 확인하고 잡는 게 나을 수 있다. 그래서 다, 다시 한번 이십이 평을 안 깨고 시가를 또 들어와서 아침에 만들었던 고가를 돌파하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시세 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 고가 돌파할 때 타이밍을 잡아서, 어, 이 주식을 보유했다고 하면 아주 큰 수익을 낼 수가 있었고, 어, 최종적으로 이십이 평을 이탈할 때 매도해가지고 오전 매매를 아주 성공적으로 할 수 있었던 그런 그 사례 종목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서 보시면 지난번에도 제가 인터파크 한번 설명드렸을 거예요. 인터파크 포인트가 뭐다? 시가에서 계속 힘싸움을 할 때는 굳이 시가 타이밍을 잡으려고 하지 말고 시가에서 그냥 미끼 정도만 잡아놓고, 어, 이십이 평을 이탈하는지 안 하는지 체크하고 있다가 아침에 만든 고가를 돌파하는 거 확인하고 타이밍을 잡아도 되겠다. 단, 이 고가가 너무 높은 곳에 있는 고가면 안 됩니다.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오전의 고가는 삼 퍼센트 이내의 작은 고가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인터파크 사례를 봤고요. 인터파크하고 거의 비슷한 형태죠. 휠라홀딩스라는 종목인데요. 뜬금없이 갑자기 하늘에 별이 떴어요. 무슨 호재가 있었겠죠? 호재가 있어서 급등이 나왔는데 다음날 엄청난 힘싸움을 하다가 결국 음봉 별로 끝났습니다. 거래대금도 천오백억 넘는 거래대금이 터졌고요. 이런 주식이 갑자기 나왔을 때 다음날 어떻게 해야 될까요? 똑같습니다. 인터파크 사례와. 다음날 음, 또 음봉이면 갭을 메우러 내려오기 때문에 볼 이유가 전혀 없고 음봉이면 볼 이유가 없습니다. 이 종목을 집중적으로 봐야 되는 거는 동시호가 상황을 잘 체크해서 만약에 갭상승이 나온다. 그럼 더 주의 깊게 봐야 되겠죠. 그리고 고가를, 이날의 고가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온다. 그러면 강력하게 타이밍을 잡-, 매수 타이밍을 잡아줘야 되겠죠. 그러면 신고가 영역이기 때문에 인터파크처럼 강한 시세가 나올 수 있다. 자, 다음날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인터파크하고 거의 흡사하죠. 사례가 약간의 갭상승이 나와서 약간의 갭상승이 나와서 바로 양봉 들어가고 전날 별의 고가를 돌파하면서 신고가 영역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 무거운 주식임에도 불구하고 큰 시세 분출이 나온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날 또 이렇게 돌파가 나오면서 거래대금 또 크게 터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요걸 분봉을 통해서 타이밍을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시가 파란색 선이 시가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이 검정색 선이 전일 고가가 되겠습니다. 오만 천 원이 전일 고가, 사만 구천칠백 원이 시가입니다. 시가 갭상승 살짝 나와서 바로 양봉이니까 시가의 타이밍을 잡을 수 있는 기회는 없었어요. 근데 시가에서 어, 양봉 계속 지켜지는지 보고 있다가 얘가 본격적으로 시세 분출이 나와서 양봉의 몸통을 만들려고 그러면 전일의 고가를 돌파해야 되기 때문에 전일 고가 오만 원, 오만 천 원을 돌, 오만 천 원이죠. 오만 천 원을 돌파하는 요 자리가 중요한 매수 타이밍이 되겠다. 여기서 매수해서 본격적으로 이제 몸통을 만들게 되면 오만 원대 주식이니까 우리가 기본 진폭만 나오려고 해도 뭐 한 세, 삼천 원 정도는 움직여야 되는 거니까 오만 이천 원, 삼천 원 요 정도 목표 가격을 보면 되겠고요. 뭐 그 분할 매도 안 하더라도 최종적으로 이십이 평 이탈할 때까지 가져가자. 신고가 들어가니까 이십이 평 이탈할 때까지 가져가서 오만 오천 원 부근에서 매도했으면 뭐 이 무거운 주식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긴 시간 동안 보유함으로 인해 가지고 큰 수익을 낼 수 있었던 사례가 되겠습니다. 하늘에 별이 떴을 때 다음날 이 종목이 공략 대상이냐 아니냐 어떻게 판단한다고요? 일단 갭상승이 나오면 조금 더 유리하고 그 별의 고가를 돌파하는지, 고가를 돌파 못한다고 하면 굳이 타이밍을 잡을 필요는 없다. 고가를 돌파할 때 타이밍을 잡아주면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에스엠씨엔씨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이 신고가인데 신고가 도지가 아니라 신고가 상한가입니다. 신고가 도지를 내고 갔던 사례들이 앞에서도 있죠. 앞에서 신고가 도지 내고 큰 시세 상승이 나왔었고, 또 요 이 도지도 뭐 얘기, 굳이 얘기하자면 다음날 시세 분출 타이밍을 잡을 수는 있긴 있습니다. 이날도 보시면 갭상승이 나와서 시가 돌파 타이밍이 있었고 최고가 다 넘긴 상태가 되겠죠. 그러니까 시가 돌파 타이밍을 잡아서 거래했어도 되는 거고, 요것도 타라 시스템에서 시가 돌파 타이밍을 잡아준 종목입니다. 그런데 이날 상한가까지 갔어요. 자, 그러면 이 상한가 가면서 거의 사천억 거래대금이 터졌는데 상한가 간 주식을 다음날 봐야 될까요?
일반적으로는 상한가 간 주식은 다음날 갭상승 나와서 음봉이면 그걸로 끝입니다. 대부분이. 그래서 다음날 잘못 공략하게 되면 최고가에 물리는 큰 손실이 볼 수도 있는데, 예외적으로 타라 시스템에서는 상한가 간 주식이면 장대 양봉이 나온 주식을 다음날 타이밍을 잡아주진 않습니다. 일정 수준의 진폭이 나와버리면 다음날 시가 돌파가 나오더라도 타이밍을 안 잡아주는데요. 상한가 간 주식이 다음날 만약에 갭상승이 나와서 시가 돌파한다. 안 잡아줍니다. 그런데 특정한 엄청나게 큰 거래대금이 들어왔다. 그렇게 되면 다음날 시가가 돌파가 나오면 다시 한번 타이밍을 잡아줍니다. 한번 볼까요? 다음날 이런 큰 상승이 나오면 보통 갭상승이 한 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나올 수가 있는데요. 갭상승이 너무 큰 종목이 이 시가 돌파할 때는 아주 위험합니다. 전일 상한가 친 주식이. 그런데 이렇게 상한가 갔음에도 불구하고 다음날 큰 상승이 안 나왔죠. 큰 갭상승이 안 나왔습니다. 작은 갭상승이 나와서 음봉이었다가 양봉 전환되면서 다시 한번 시세 분출이 나왔고 더 큰 거래대금이 육천억 거래대금이 터졌습니다. 그러면서 또 한번 큰 시세가 나왔죠. 그러니까 요거를 어, 시가 돌파 타이밍을 이용해서 공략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볼까요? 자, 보시면 다음날 어, 전일 상한가인데, 전일 상한가 엄청나게 큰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상한가면 보통 갭상승이 크게 나오는데 큰 갭이 나오지 않았어요. 대략 한 삼 퍼센트 정도 갭이 나와서 바로 음봉 들어갔습니다. 음봉이면 뭐 볼 이유가 없죠? 전일 상한가든 뭐든 간에 얼마나 큰 거래대금이 터졌든 간에. 그런데 지켜보니까 양봉 전환되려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어요. 양봉 돌파했지만 실패하고 다시 또 이제 음봉인 상태가 되고 있고, 그런데 쭉 보니까 이십이 평은 계속 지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시가 돌파하는 자리가 나와요. 그러면 아, 시가에서 계속 들락날락 하니까 우리가 앞에서 사례했던 것처럼 시가에서 타이밍 잡기가 좀 애매해. 그러면 굳이나 시가 매수, 시가 돌파 타이밍을 잡지 않아도 됩니다. 언제 타이밍을 잡아? 아침에 만든 작은 고가, 이 고가를 돌파하면 양봉인 상태에서 아침에 만든 작은 고, 박스 고가를 돌파하게 되면 이제 본격적으로 몸통을 만든 양봉의 몸통, 시세 분출이 나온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시가 돌파 타이밍에 굳이 안 잡더라도 아침에 만든 고가를 돌파할 때 타이밍을 잡아주면 이 시세를 먹을 수가 있다. 그래서 어, 가격 저항선을 돌파할 때 매물이 나오면 분할 매도, 분할 매도 해주고, 최종적으로 언제? 최종적으로는 이십이 평을 이탈하는 자리에서 최종 매도해주면 어, 이 종목, 전일 상한가 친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다음날 또 한 번 더 공략해가지고 아주 큰 좋은 수익을 낼 수 있었던 사례 종목 에스엠씨엔씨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전일 상한가가 나온 종목은 보통 아침에 큰 갭상승이 나옵니다. 그럼 갭상승 나와서 음봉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돌파 매매 종목에 해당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타라 시스템에서 이런 종목들은 돌파 신호를 주지 않습니다. 그런데 상한가 갔을 때 거래대금이 어마어마하게 큰 거래대금이 터졌다. 뭐 몇천억이 터져야 됩니다. 그리고 다음날 큰 갭상승이 아니다라고 하면, 큰 갭상승이 아니다라고 하면 시가 돌파 타이밍에 다시 한번 알람을 줍니다. 그리고 고가 타이밍이 나오면, 고가 돌파 타이밍이 나오면 또 한번 알람을 줍니다. 그러면 공략할 수가 있겠죠. 기준에 의해서, 시가, 고가 기준에 의해서 거래할 수가 있겠고, 손절매는 어떻게? 손절매는 다시 한번 시가를 이탈한다 그러면 손절매, 또는 최종적으로 이십이 평을 이탈한다 그러면 손절매 해줘야 되겠습니다. 그치? 마지막 이제 최종 청산은 이십이 평을 이탈할 때, 요게 거래 규칙, 타라 시스템 돌파매매 거래 규칙이다. 이렇게 알람을 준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또 사례를 준비하다 보니까 과거에 두산중공업처럼 아주 큰 시세가 났었던 이 대한전선이 또 최근에 또 강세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어, 신고가 영역에서 이 별이 너무 큰 별은 고가와 시가가 한 십 퍼센트 돼. 근데 그 고가를 돌파한다고 잡는 건 좀 무리고요. 작은 별이, 작은 별이 떴을 때 이렇게 큰, 이건 이제 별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이날은 유월 일일은 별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고, 하여튼 뭐 윗꼬리 아랫꼬리 큰 음봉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날 이런 캔들 옆에서 이렇게 별이 하나 뜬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즉 하루 휴식했다는 얘기죠. 잘 멈춰놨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캔들이 뜬 다음날 만약에 음봉으로 이렇게 내려오게 되면 단기 꼭지가 확인되는 자리가 되는 거고, 다음날 갭상승이 나와서 다시 양봉이면 또 신고가 영역에 갈 수 있는 자리가 되겠죠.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날 갭상승이 나와서 전날 도지 고가를 다 돌파한 상태가 되겠고, 최고가였던 이 도지도, 아, 이제 고가도 돌파하면서 큰 시세 분출이 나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이후로도 큰 시세 난 거, 어, 기억하시죠? 분봉에서 한번 타이밍 보시면, 분봉에서 갭상승이 도지가 나온 다음에, 그러니까 별이 뜬 다음날 갭상승 동시호가가 예상된다 그러면 집중적으로 봐야 되겠죠. 갭상승이 나와서 양봉으로 저 돌리는 타이밍, 그러면서 거래가 뻥 터지죠. 그런 타이밍을 일 차적으로 공략할 수가 있겠고, 두 번째는 이제 시가 대비해서 고가가 꽤, 꽤 높습니다. 그래서 이 고가를 돌파할 때 타이밍 잡는 건 좀 리스크가 있어요. 이거는 이 고가 돌파 타이밍에서는 타라가 신호를 주지 않습니다. 이 시, 시가 돌파할 때만 타라가 신호를 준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어요. 어쨌든 시가 돌파 타이밍 매수했다 그러면 아주 좋은 수익을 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최종적으로 이십이 평 이탈할 때 매도. 이십이 평 이탈할 때만 매도했어도 십삼 퍼센트가 넘는 수익이 되겠습니다. 그 뒤에 오스템 임플란트 보시면 자료를 제가 많이 준비했는데 시간상으로, 어, 다 설명을 못 드리고, 어, 노란톡에다가 방송 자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도지, 도지죠? 신고가 영역에서 도지, 별이 떴어요. 어떻게 될까요? 다음날 이걸 돌파하면 또 큰 시세 분출 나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분봉에서도 타이밍 나왔고요. 일봉에서 에코프로 보시면 신고가 영역에서 어, 도지인데 좀 약간 처졌어요. 극복하는지 볼까요? 돌파하면서 강한 시세 분출. 이 주식을 여기서 사서 계속 가져가자. 이 얘기가 아닙니다. 다음날 별이 뜬 다음 날은 오전에 큰 돌파가 나올 수 있으니까 그걸 보자는 얘기입니다. 또 뭐 카카오게임즈 이렇게 또 여러 가지 사례를 어, 준비해 왔는데 방송 시간상 다 말씀 못 드리고 정리하자면 <clears throat> 돌파 매매는 우리가 장기 투자, 투자, 그러니까 뭐 보유하는 거하고는 개념이 다르죠. 오늘 내가 아침이나 특별한 타이밍을 이용해서 잡아서 시세 나는 동안에만 거래하자는 얘기가 되겠고요. 그 타이밍을, 어려운 타이밍을 잡지 말고 항상 시가와 작은 고가, 전날 또 특히 도지가 떴을 때, 도지가 있을 때는 도지의 고가를 돌파할 때, 이렇게 시가 고가에서만 타이밍을 잡자. 이렇게 어, 여기서만 매매를 하게 되면 아주 규칙적인 매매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추격 매수를 안 하게 되니까 이것만 돌파 매매에 활용해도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걸 제가 계속 거듭돼서 말씀드리고요. 이런 타이밍을 타라 시스템이 미리 알려준다. 그러니까 내가 종목 보는 눈만 조금 고르고 그 타이밍에 호가 상황, 체결량만 좀 볼 줄 안다고 하면 아주 유용한 시스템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노란톡 참여 방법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샵 공구팔팔로 타라 김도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안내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방송 화면에 나와 있는 큐알코드 휴대폰으로 찍으시면 바로 입장하실 수가 있습니다. 방송에서 다 못다한 얘기, 자료, 그 다음에 일일 주도주와 이슈 매일매일 업데이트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이 참여해 주십시오. 오늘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